지금 이제 이걸 오늘 처음 접해 보셨는데 만약에 내가 레슨을 할 때 이 지그립이 있다면 어떤 점을 좀 활용해 보고 싶으세요?
네. 네. 저는 사실 이 G-GRIP에 있어서 진짜 정말 너무 신기했던 게 이 핸드 스피드.
아, 네네.
네, 이 핸드 스피드가 전 너무 신기했거든요. 일반 기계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드 스피드가 사실 나오지 않아요. 그냥 정말 제가 육안으로 아, 손이 좀 느렸어요, 빨랐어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이거는 이제 핸드 스피드까지 나오다 보니까 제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를 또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수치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그 골퍼들의 수준에 맞는 핸드 스피드와 그리고 body의 움직임을 싱크 정확하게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요. 그런 부분들도 아마추어 골퍼들이 보면서 정확하게 내가 얻어야 될 값이 무언지를 보면서 연습을 할 수 있다면 훨씬 더 효과가 커질 것 같죠?
네.
네.